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이야기 나눌 글은요. 음, 사랑하는 사람이 나를 사랑할 때의 일부입니다. 이게 뭐냐면 내가 좋아하는 바로 그 사람이 어, 나를 좋아해 준다는 것. 어찌 보면 당연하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그게 얼마나 놀랍고 기적 같은 일인지에 대해 이야기하는 글이에요.
네, 맞아요. 당신이 누군가를 마음에 품는 그 설렘, 그것도 참 특별하지만 그 사람이 어, 당신을 똑같이 마음에 품고 있다는 걸 알게 됐을 때, 와, 그 벅찬 감정 있잖아요.
그렇죠. 오늘은 바로 그 감정에 대해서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 이게 오늘의 저희 목표예요.
네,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어떻게 딱 당신이라는 존재가 그 사람에게 특별한 의미가 되는 건지, 어, 그 감정의 본질과 의미를 한번 파헤쳐 보죠.
글 시작부터가 좀 강렬해요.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좋아한다. 바로 이걸 기적이라고 딱 정의하더라고요. 진짜 그렇지 않나요?
네, 맞아요. 이게 그냥 뭐 누군가를 좋아하는 마음도 사실 특별하긴 한데 그 감정이 이렇게 서로 통할 때, 그때 경험하는 그 충족감이나 놀라움은 어요, 차원이 다르죠. 이 글은 바로 그 상호적인 감정 자체에 주목하는 것 같아요.
음, 그 사람에게도 사실 수많은 선택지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. 그쵸?
그렇죠. 당연하죠.
근데 어떻게 당신을 발견하고 또 좋아하게 되었을까? 그래서는 이 과정을 마음속에서 일어난 경이로운 사건이라고 묘사하던데, 와, 이거 진짜 신비롭지 않아요?
아, 이 부분이 정말 흥미로운 지점인데요. 이게 그냥 뭐 우연히 마주쳤다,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. 그 사람 마음 안에서 당신의 어떤 모습, 뭐 사소한 말 한마디, 아니면 어떤 순간이 딱 특별한 의미를 갖게 돼서 그게 감정으로 자라는 거잖아요.
아, 네네.
특히 그 경로를 따라가 보는 게 참 재미있는 것 같아요. 단순한 우연이라기보다는 그 사람 마음 안에서 당신이라는 존재가 뭔가 새롭게 의미 부여된 사건이라는 거죠.
특히 막 오랫동안 혼자 가슴앓이 하면서 좋아했던 사람이 있잖아요. 그런 사람이 마침내 나를 좋아해 준다는 걸 알게 됐을 때, 아, 글 표현대로 정말 세상을 다 가진 듯한 기쁨과 안도감, 이걸 느낀다고 하죠.
네.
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부분은 그 감정의 정체가 뭘까 하는 거예요. 단순한 기쁨 그 이상인 것 같은데?
네, 맞습니다. 이건 단순한 기쁨을 넘어서요. 음, 핵심은 존재의 확인인 것 같아요.
존재의 확인이요?
네, 내가 정말 가치 있게 생각하는 그 사람에게 나라는 존재가, 내 감정이 의미 있게 받아들여졌다는 확인. 이게 엄청난 자기 긍정의 힘을 주거든요.
아, 그렇군요.
네, 세상 어떤 위로나 칭찬보다도 어쩌면 더 강력할 수 있죠.
내 존재가 여기서 의미를 찾는 듯한 느낌. 그런 깊은 위안을 주는 것 같아요.
물론 그래서도 관계를 잘 유지하려면 뭐 노력도 필요하고 소통도 중요하다고 그런 현실적인 이야기도 하긴 해요. 근데 이 글이 유독 강조하는 건 그런 노력 이전에 이미 존재하는 그 사실, 내가 좋아하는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해준다는 명백한 사실 자체의 가치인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 정확합니다. 이 글은 그 시작점의 가치를 정말 높게 평가해요. 이 사실 자체가 기적이라고 부를 만하다는 거죠. 그리고 내 마음을 알아주고 또 같은 마음으로 화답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만큼 큰 위안과 행복은 없다고 뭐랄까 이걸 강조하고 있는 거죠.
그렇죠.
이게 모든 관계의 가장 아름다운 시작점이 되는 거고요.
자, 그럼 오늘 저희가 나눈 이 이야기들, 이게 당신에게는 어떻게 다가오시나요? 혹시 지금 당신이 좋아하는 바로 그 사람이 당신을 좋아해주는 그런 기적 같은 순간을 살고 계신가요?
만약 그렇다면 아, 정말 그 놀랍고 감사한 마음을 온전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서로의 감정을 정말 소중하게 여기면서 아름다운 관계를 잘 가꾸어 나가시길 바랍니다.
네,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글처럼 당신의 삶에도 내가 좋아하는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해주는 그런 가슴 벅찬 기적이 음, 늘 함께하기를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.
네.
어쩌면 이 기적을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고 매 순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. 그것이야말로 관계를 더 깊고 풍요롭게 만드는 그런 열쇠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
네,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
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나는 이 기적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?